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글로벌 에너지 신시장은 2030년까지 23조 달러의 규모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은 선진국 대비 평균 4.5년의 기술 격차가 있어 추격이 시급하며 공학 인재는 2025년까지 약 14만 명이 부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한국전력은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전문 인력 양성의 시급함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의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가에너지 과학기술 분야의 연구중심 대학을 지향한다는 의미를 담아 지금까지 한전공대라는 가칭으로 알려져 있던 교명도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로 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유일의 에너지 특화 인재 양성 대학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어떤 모습일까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에너지 분야에 특화된 연구인재 및 창업인재를 양성하는 대학입니다. 한 공간에서 교육, 연구, 사업화를 경험하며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미국의 코넬텍, 이스라엘의 테크니온처럼 실용적 학풍을 갖춘 연구 기업가형 대학이 모델인데요. 이를 위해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에너지 융복합 인재가 결집된 대학 설립, 연구소, 기업을 결집한 산학연 클러스터 조성, 국가 첨단 대형 연구시설 유치를 통해 서로 성과물과 역량을 공유할 수 있는 글로벌 에너지 오픈 플랫폼을 구성합니다. 또한 산업 파급력을 고려한 미래 핵심 기술 5대 중점 연구 분야를 선정하고 그 안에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대학 교육을 진행하며 연구, 창업까지 획기적인 결과를 도출하여 에너지 생태계 변화를 꾀하고자 합니다. 최종적으로 연구기관 및 기업의 실증 데이터를 연계한 차별성 있는 연구 결과를 도출하여 에너지 시장에서 수요성 높은 기술을 이용한 창업을 통해 국가, 지역 경제에 기여하며 가치 창출을 하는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교육의 개선은 더 이상 소용이 없다. 망가진 모델을 개량하는 것뿐 개선이 아니라 교육혁명이 필요하다. 저명한 미래 교육학자 켄 로빈슨이 혁신교육의 필요성에 대해 주장하였듯이 한국에너지공과대학은 기존 대학의 경직된 교육체계와 연구문화를 벗어나 새롭고 혁신적 모델의 대학을 설립하고자 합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은 전남 나주시 빛가람 혁신도시에 위치하며 학부 400명, 대학원 600명으로 학생은 약 1000명 규모이고 교원 100명, 직원 100명으로 구성되어 전력, 에너지 분야의 작지만 강한 강소형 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융복합을 위해 에너지공학 단일 학부만으로 구성된 학과 없는 대학, 연구, 창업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학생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배우는 강의가 없는 대학, 학업과 생활이 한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residential college 대학, 언택트 시대 새로운 온라인 교육 플랫폼 제공을 통한 학습의 시공간이 없는 대학 등 국내외 미래 대학의 아이콘이 되고자 혁신적 공학 교육 체계를 도입하여 차별화된 교육 모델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더하여 학생 전원에게 장학금과 기숙사 혜택이 지원될 예정이며 해외 대학, 연구기관 교류 등 학생들을 미래 에너지 산업의 주역으로 키워나가기 위한 지원을 아낌없이 제공할 예정입니다. 시작이 다른 대학, 글로벌 미래 에너지 신산업 기술 혁신의 주역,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